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랜만에 생존 신고 드립니다. 매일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는 게 힘들어서 잠시 또 시장을 또 피해 있었는데 중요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쌍바닥 저점을 찍고 오늘 다행히도 더 무너지지 않고 반등했다라는 포인트를 같이 공유하고자 방송을 켰고요. 쌍바닥 저점이라는 것은 분명히 기술적 분석에서 아주 의미가 있는 그런 차트다 보니까 또 한 가닥 희망을, 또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가지게 되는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미국의 현재 중앙은행의 금리는 0.25%입니다. 0.25%인데 이제 결과적으로 시장이 지금 약세로 가고 있는 이유는 결국에는 3월에 양적 완화 종료 혹은 테이퍼링 축소 등등 여러 가지 악재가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가장 무서운 것은 결국에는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되어 있고 금리 인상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인상폭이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0.25씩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은 0.5까지도 올릴 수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 현재 우려하는 것은 3월에 금리 인상 폭이 0.25도 문제인데 0.25가 아니라 0.5%까지 올리면서 결과적으로 세네 번 올리는 것이 0.25씩 세네 번이 아니라 0.5%씩도 올릴 수 있다, 한 번에. 그래서 3월에 0.755가 되면 우리나라 현재 1.25 기준금리가 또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으로서는 현재 40년 동안 가장 높은 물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용과 소비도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오미크론, 코로나 등등 금리 인상이라는 연타석 악재가 터지면서 여러 상황이 좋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좀 디테일하게 보면 시간당 임금 상승이 전년 대비해서 17%나 상승하는 그런 아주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 양적 완화가 종료가 예상됨으로 인해서 시장 유동성도 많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고용도 마음껏 펼치기 어려운 현재 상황이죠. 지금 재택근무나 비대면 근무를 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증권사의 주요 내용들은 케이비증권 여름 이후에나 경기 확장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한화증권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시장을 지배하는 공포는 물가 상승률이다. 물가 상승률이 워낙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리 인상을 두세 번 겪고 나면 그때서야 7, 80% 정도 시장에 반영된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레포트를 종합해보면 하반기나 돼야 좀 시장이 기지개를 켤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단 LG 에너지 솔루션의 자금이 워낙 많이 몰려있는 상황이고 자금 경색이 좀 풀리면서 시장이 옛날에는 이렇게 딱 하면은 느낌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결국에는 반도체를 기본으로 하면서 2차전지 많이 밀려 있어요. 2차전지는 2025년까지 차세대 먹거리입니다. 사실 물려줄 수 있는 천보, SDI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잘 주워 담아두는 이제 그런 전략이 필요할 것인데, 생각보다 이 하락 기간이 3개월, 4개월 길어지면서 많이 지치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반도체는 MC넥스, DB하이텍, 그리고 대덕전자, 요새 또 유진테크도 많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인데요. 초대형주 부담스럽다 생각되시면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로 잘 주워 담아 두시면 하나씩 치고 올라올 때 잘 매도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잘 버티셔야 되는 이제 그런 때입니다. 시장이 밀리니까 사실 방법이 없어요. 그동안 굳건하게 지켜오던 이 121선까지 지금 위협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마침 현재 9시 40분 정도 되는 시간인데요. 0.38% 아주 중요한 이 121선에서 무너지지 않고 그래도 다행히 양봉 그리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아주 중요한 시기다 라고 보여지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21선 진작에 무너지고요. 200일선에서 지금 지지받고 올라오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차트가 아주 예쁘죠. 사실상 무너질 것이다 라고 우려하기보다는 200일선에서 반등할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인 의심, 좀 더 합리적인 기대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럴 때 좀 더 과감하게 베팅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 눈여겨보시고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은 아주 좋은 타이밍이겠지만, 계속해서 시장에 참여하셨던 분들이라면 자금이 경색돼서 좀 답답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가지고 있는 종목들 우량 종목이다라고 하면 반등의 여지가 있으니까 잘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시적으로 밀리는 거 가능성이 있지만 반등할 여지가 더 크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유럽 증시 200일선에서 잘 버텨주면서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요. 한 번씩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달러도 좀 올라오긴 하지만 크게 유의미한 수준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원달러 1200원 찍고 아주 재앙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1190원까지 <laughs> 높은 수치지만 우상향하는 차트의 추세이지만 그래도 일단은 바닥권에 있고 여러가지 지금 차트 모양상으로는 반등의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무너뜨리고 좀 내려와주면 외국인 수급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들이 이번 주에 많이 팔고 있어요.
자, 대만의 코스피인데요. 2820 저점으로 보고 2850에서 지금 지지받으면서 2860까지 마무리한 모습이거든요. 차트가 아주 예쁜 모습이에요. 결과적으로 반등해야 되는 차트이고, 쌍바닥 보기엔 조금 애매하지만 좀 무리해서 좀 어거지로 보면 삼중바닥형이라고도 볼 수도 있는 아주 예쁜 차트입니다. 사실 더 무너지기는 쉽지 않아요. 앞에 미국, 유럽 그리고 원달러 다 여러 가지 차트 모양상 봤을 때 더 이상 악재가 나온다라고는 할 수 없는, 왜냐하면 0.25 금리에도 시장이 무너지지 않았고 0.5% 금리를 올린다고 했을 때 시장이 무너지면서 주요 지지선 근처까지 왔단 말이죠. 왜냐하면 기업 실적이라는 것은 어쨌든 우상향 할 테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그 악재들이 대부분 반영됐고 실적이나 valuation도 많이 조정되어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기술적으로 신뢰도가 높은 이런 차트가 아주 잘 맞을 그런 시점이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17일부터 20일, 내일 금요일 앞두고 있지만 외국인 수급이 조금 밀리면서 기간은 원래 약했고요. 계속 개인들만 지금 사고 있는 모습인데 잘 버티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1월부터의 수급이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인데 개인과 외국인들 사다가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결국에는 기관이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습니다. 원래 전통적으로 1월 시장은 기관이 시장을 좀 받쳐주면서 포트폴리오를 개편하고 편입하고 하면서 시장을 좀 분위기를 띄워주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나마 희망 회로를 돌리자면 기관들이 계속 팔 수는 없을 거다. 어쨌든 펀드 매니저가 그리고 PB들이 상품을 팔면서 펀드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자금을 현금화로 계속 둘 수는 없거든요. 뭘 계속 사야 될 텐데 생각보다 매도 폭이 깊어질수록 주식의 골짜기가 깊어질수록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게 현재 기관의 수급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드리고자 하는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맥락은 좀 버티시는 게 중요하다. 멘탈이 좀 흔들리는 걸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번 주에 샀던 종목은 기관이 앞서 보셨던 <laughs> 기관이 큰 금액은 아니지만 샀던 것들이 결국에는 KT와 SDI 있습니다. 이노텍 있고 우리 SK이노베이션 가지고 계시죠. 이렇게 있고요. 대형주는 팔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역시나 대형주는 지금으로서는 좀 자중해야 될 것 같고, 외국인들은 수급이 많지도 않았고요. LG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 있고, 셀트리온과 메리츠, 위메이드, 하이닉스 얼마 안 되고, 하나금융지주. 조금 일반인들이 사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종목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근데 숫자가 미미하기 때문에 유의미하다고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이번 주 수급을 보면 개인들만 좀 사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기전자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돌아와야 되는데 일단 한 바퀴 사이클을 하방까지 꽂았죠. 양바닥으로 약간 삼중바닥형 이렇게 양바닥 꽂아 있는 상황이고요. 더 무너지기는 쉽지 않을 텐데 더 무너지면 더 기회라고 보지만 현금이 없으니까 제발 반등했으면 좋겠습니다. 업종별로도 여러 가지 보는 게 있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저의 주력은 어쨌든 DB하이텍과 엠씨넥스가 수익권이다라고 봤을 때 정리하고 사야 될 건 카카오 그다음에 현대오토에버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카카오가 생각보다 하락폭이 깊어지고 9만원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카카오는 카카오입니다. 또 올라올 때는 무섭게 올라올 거고요. 대형주 들고 있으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지금 고가 부근에서 저항받고 있는 게 현대오토에버인데요. 지금 거래량도 많고 아주 제가 보기에는 우량한 차트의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수가 밀리고 수급이 뒷받침해주지 못하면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시장이 밀리면서 좀 빛을 못 받고 있지만 조금 더 기다려 보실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뭔가 의욕적으로 하고 싶지만 이 시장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사실상 좀 지루한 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씩 두 개씩 또 치고 올라와주는 종목들 보면서 또 그런 애들 수확하는 게 또 주식의 묘미거든요. 그래서 포트가 여러 개 나눠 있어서 걱정되시겠지만 잘 버티시면서 또 좋은 때를 같이 기다려서 우리 작년에 1월부터 9월까지 신나게 달려오던 이제 그 때를 기다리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생존 신고 드렸고요. 또 기회 되면 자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